안녕하세요. 제로백 권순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상도 쪽 오랜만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픈하신 지 한 달 정도 됐고, 대수는 대형 매장입니다. 한 180대 가량 정도 되고, 오픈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설치된 거에서 문제는 없는지, 점주님 운영하시는데 문제점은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주요 상권이라서 점주님이 무인보다는 근무자를 고용하셔서 무인은 설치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입구 쪽에 선불기 넣어드렸고요. 정수기 넣어드렸습니다. 무료 대여 서비스존 만들어 드렸고요. 300인치 멀티비전 설치해 드렸고요. 매장 중앙에 이제 셀프바 만들어 드렸고, 셀프 단무지 냉장고 설치해 드렸습니다. 들어오다가 이쪽까지는 단체석이고, 여기 2인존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프리미엄 존입니다. 게이밍 존으로 따로 특별히 고사양으로 만들어 드렸고, 기존에 저희 제로백보다는 좀 많이 본체가 올라가 있는 형국인데, 이제 점주님 기존에 있는 케이스를 재사용하려고 그렇게 해서 상부에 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존에 PC방 한 10년 이상 운영하시다가 이번에 제로백을 선택해 주셔가지고 이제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여기도 이 단독 커플석 나열해서 10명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팀룸 총 7개 넣어 드렸고, 5인룸을 4개, 4인룸을 3개 그렇게 배치해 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팀룸 안에 이제 환풍기 다 설치해 드렸고, 냉방시설 들어와 있고, 전원도 게임 어둡게 하고 싶은 분들은 꺼서 자율스럽게 운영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들어와서 제일 안쪽에 동선이 좀 길기 때문에 선불기 충전할 수 있도록 한 대 더 만들어 드렸고요. 단독 1인석으로 해서 dual 모니터존 그렇게 나열해 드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32인치로 1인석으로 나열했습니다. 그래서 성인들도 상당히 많은 상권이라서 단독 1인석을 좀 배치를 좀 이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쪽에 들어와 보시면 2인존을 또 커플석으로 만들어 드려서 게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 드렸습니다. 매장이 대수가 많다 보니까 단체석, 팀룸, 1인석, 2인석 여러 배형으로 만들어 드려서 고객 니즈에 상당히 만족도가 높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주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식기세척기, 싱크대, 건조대, 여기 반찬 냉장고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한쪽에 마찬가지로 창고, 바로 식자재 바로 빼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왼쪽에 닥트 시설 잘 돌아가고 있고, 인버터랑 튀김기, 라면 조리기 2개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음료는 이쪽에서 만들 수 있게끔 배치해 드렸고, 카운터 역시 설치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마침 점주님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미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저는 제로백 PC방 지금 맡아서 하고 있는 김동호라고 합니다.
네.
네.
PC방을 어쩌다가 지금 하게 되셨나요?
원래는 저희 부모님이 이제 20년 넘게 PC방을 계속 운영을 하셨었고, 저는 이제 원래는 전문적으로 요리를 하는 요리사였고 해외에서 살다가 그 전부터 계속 이제 PC방 좀 이어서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하기 싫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왜냐하면 요리가 워낙 좋았고, 특히나 그리고 또 저는 어렸을 때부터 PC방 본인이 하셨으니까 여기 들어오는 것 자체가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네. 근데 나이가 좀 먹으면서 부모님이랑도 같이 좀 지내고 싶은 마음도 있고, 게다가 이제 이번에 제로백으로 새로 오픈한다고 하셔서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쨌든 셰프 출신이신데 처음에 뭔가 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본인의 요리를 PC방에 좀 접목시켜 보려고 하셨는데 제가 그때 좀 말렸잖아요.
네. 네.
굳이 그렇게까지 타겟을 높이 설정해서 하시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해보시고 추후에 한번 본인의 장기를 발휘해서 해보시는 게 추후에 나아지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되셨는데 어떠신가요?
일단은 그 제로백 메뉴를 먼저 좀 숙지를 한 게 먼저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와중에 제가 욕심내가지고 메뉴를 새로 한다면은 알바애들이 못 따라올 게 분명했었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있는 메뉴들을 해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이제 일하면서 계속 먹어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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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먹어보고 나니까 퀄리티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 지금 당장에 굳이 신메뉴를 할 필요는 없겠다.
아마 본사 레시피를 받으셨는데 지역에 따라 아니면 어떻게 보면 라면 조리기도 수압 온도가 다 다르거든요.
네. 그쵸, 그쵸.
세세한 거는 또 조정하셔야 될 거예요.
네, 맞아요. 안 그래도 지금 제일 문제가 됐던 게 불닭볶음면이랑 짜파게티가 너무 덜 졸여서 나간다.
그죠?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메뉴를 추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게끔 해서 덜 졸여주세요, 많이 졸여주세요. 그 이후로는 지금 되게 괜찮아졌거든요. 사람들이 다
그런 부분도 요리를 해보신 분이시니까 그런 부분이고, 물론 이제 단가 면에서 못 쓰는 부분이 많겠지만 쓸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알고 계실 거라서 하시면서 점주님이 안 계실 때도 알바들이 충분히 숙달되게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좀 만들어 주시면은 앞으로 제로백에서도 많이 배워갈 수 있도록.
네. 네. 네, 그렇죠. 네, 안 그래도 어제 제가 이제 신메뉴를 좀 고민을 해봤어요.
네네.
되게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쌀국수가 되게 하고 싶었는데, 제가 원래 쌀국수 집도 했었어요.
네네.
자신 있었기 때문에. 근데 거기 맞춰서 해보려고 하니까 일단은 그 메뉴만 하기에는 단가가 생각보다 세더라고요.
네.
PC방에서 팔기에는.
그렇죠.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봤죠. 근데 생각보다 이제 저희가 일반 라면 끓이듯이 나오는 제품이 베트남에서 직수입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단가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뭐 숙주라든지 청경채 이제 박스로 사오면 싸니까 그런 거 저희가 직접 해가지고 단가를 낮추면은, 고기도 저희가 지금 우삼겹을 또 쓰고 있어요.
네네네. <clears throat> 네네네.
네, 마라에는 우삼겹이 잘 어울린다 생각해서 지금 대패 삼겹 대신 쓰고 있는데 그것도 같이 쓸 수 있으니까, 네, 그걸 곁들여가지고, 네, 그거는 이제 재료만 준비돼 있으면은 라면 끓이듯이 해버리면 되니까 알바생들도 할 수 있겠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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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목해서. 네네. 네네.
그래서 접근 방식이 좀 바뀌었죠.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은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판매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으면 뭐 저도 공유를 할 수도 있겠죠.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PC방 음식에 대한 부분을 요점을 정리를 하자면, 보는 시각 자체가 어쨌든 식당에서 먹는 음식은 아닌데 맛은 있어야 되고 가격도 저렴해야 되고 그 경쟁사들에 대비해서 퀄리티도 좀 좋아야 되고 단가도 가장 저렴하게 가져와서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원가를 비싸게 받아버리면 공급가를 싸게 판매를 할 수 없는 거니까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저는 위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무리 좋은 식자재라도 얘가 한 2, 3일 동안 판매가 안 되면 상해버린다든지, 근데 그게 요리한 사람이 뭔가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판단이 안 된다든지, 이런 식재료는 쓰면 안 되잖아요, 솔직히.
네. 네. 그쵸, 그쵸.
확실하게 그런 부분에서 식재료 위생, 그리고 누구나 요리 쉽게 할 수 있게끔 그런 레시피가 접목이 돼야 이제 맞아 들어가는 음식이기 때문에, 근데 손님들이 받았을 때는 오, 퀄리티가 있네, 맛있네 하는 느낌 정도만 주면 그게 가장 궁극적인 목표 아니냐, 우리 매장에 대한 퀄리티를 높이는 그런 부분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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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직접 이렇게 운영해 보시니까 생각보다 좀 달랐던 점이 있으실까요? 감회라든지.
일단 제가 알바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PC방 하기 싫었던 것도 너무 어렸을 때부터 저는 항상 알바를 가게에서 친구들은 막 이제 제가 PC방 사장님 아들이다 하면은 좋겠다 하는데 저는 막상 가게 오면 항상 일을 했거든요.
어. <laughs> 그렇게, 어, 일을
그래서 저는 항상 친구들이랑 다른 PC방 갔어요.
일하기 싫어서.
네, 일하기 싫어가지고.
그렇죠.
네. <laughs> 그래도 이제 아무튼 뭐 제가 도와드린 시간을 치면은 그래도 다 합치면은 2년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그때랑은 지금 사뭇 다른 게 이제 아무튼 제가 직원들 관리하고 그리고 애들을 조금 더 가깝게 아무래도 학생이 주 이제 소비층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아이들을 좀 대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힘듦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제가 어느 선까지 좀 이제 친근하게 대해야 될까? 좀 반말을 해주면 좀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걸 또 불편해하는 친구들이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맞춰가지고 하는 게 조금 힘든 것도 있고, 요리사로 일을 하다가 여기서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전문적인 또 요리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위생적인 교육이라든지 그런 거를 생각보다 더 세세하게 또 알려줘야 된다는 거.
음, 그렇죠.
예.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당연한 건데 애들이 생각하기에는 그게 아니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조금 애들한테 가르쳐주는 게 조금 어려웠지 않나. 근데 다행히 그래도 애들이 좀 잘 따라와주고 제가 조금 더 신경 쓰면 또 되는 부분들이고 그런 것들.
네네. 네네. 직원들 그 관리하는 부분은 좀 어떠시던가요?
요즘에 아무래도 시급이 좀 높다 보니까 최저시급이.
네, 네,
그래서 이게 타임별로 좀 쪼개야 되는데 저희 지역 특성상 학생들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네, 네, 네,
짧게 짧게 일하는 애들은 많은데 길게 일할 수 있는 애들이 좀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장기적으로 매장을 운영해 갈 때 길게 일할 수 있는 친구들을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음.
그렇다고 이제 특히나 또 야간 타임 같은 경우는 또 진짜 믿을 수 있는 친구들로 맡겨야 되는데 그런 것도 쉽지가 않고.
그렇죠.
앞으로
뭐 어디 어느 업종이든 막론하고 힘든 부분은 뭐 내 맘 같지 않잖아요, 지금은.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런 부분은 계속 이제 캐치해 나가시면 그래도 그런 걸 잘 응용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노하우니까 앞으로 잘 아버님한테도 배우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건 배워나가야죠. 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이때까지 음식점을 운영하셨는데 그때의 음식점을 운영할 때 그 노동 강도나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부분, 그리고 PC방을 하실 때 한 달이지만 짧지만 그 어쨌든 스트레스 받으신가 노동 강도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힘드신가요?
네. 네. 지금 당장에는 PC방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PC방이라고 치면 제로백PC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